어서 오세요.
어서오세요.
저희 아무 데나 앉아도 되죠? 여기 앉을게요.
창가 쪽이 너무 추워서 안쪽으로 앉으시는 게 괜찮으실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저 따뜻한 곳으로. 네.
야, 씨. 야, 쟤네도 좀 생겼다잉.
야, 니랑 내가 더 멋있어. 야, 오늘 우리가 제일 멋있어.
몸이 좋네. 야, 저기 봐.
어디?
야, 야, 씨, 야. 자연스럽게 봐. 티나게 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다. 여기 괜찮지? 야, 쟤네가 아까 전부터 너 계속 보고 있었어.
너 쳐다본 거야.
아, 그런가?
아, 자연스럽게 시간 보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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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야, 대박, 대박, 대박. 야, 떨려서 말을 못 거나?
아무래도 우리한테 오는 게 좀 부담스럽긴 하지. 우리가 가자.
야, 네가 갔다 와.
네가 가.
네가 더 잘생겼잖아. 네가 가.
뭔 소리야. 네가 더 잘생겼지.
너는 몸이 좋잖아. 네가 갔다 와.
나 운동한 거 티나? 아, 나 퍼퍼지어 입어가지고 모를 줄 알았는데.
야, 지금 티 완전 나.
네 눈웃음 완전 귀엽잖아. 귀엽다. 야, 너가 가.
아야, 아니야, 네가 봐 빨리.
아, 너가 가.
야, 지금 빨리 가야 된다고. 빨리 가.
아, 네가 가라니까.
일어나, 빨리 가, 빨리 가라.
아, 네가 가라고.
너 팬티도 처음으로 입었다며. 빨리 갔다 와.
아, 지금 가.
아, 지금 가. 아, 지금 써, 써, 어, 좋다. 야, 빨리 가. 어, 빨리 가. 아, 니가 가.
저기, 저희 이제 마감이라서요.
아, 예. 아, 예, 죄송합니다.
가라니까, 씨.
순대국밥이나 먹으러 가자.
아, 씨.